새로운 도약을 꿈꿉니다. 기사회생TV 김민수변호사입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회생파산이나 워크아웃 같은 채무조정 제도를 통해서 자기 빚을 없애거나 또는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드렸잖아요. 그런데 가끔 댓글들 보면 돈 빌렸으면 당연히 갚아야지, 그걸 뭐 줄여주고 없애면 되냐, 그럴 거면 나도 은행에서 돈 잔뜩 빌려다가 회생파산 해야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분들 말씀처럼 이렇게 나쁜 마음을 먹고 회생파산 제도를 얼마든지 악용할 수도 있는데 도대체 나라에서는 왜 이런 걸 만들어서 돈 빌려준 사람들만 돈 떼이게 하고 빌려간 채무자만 구제해 주는 걸까요? 그 이유가 뭔지 오늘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생파산이라는 게 왜 생겨났느냐? 자본주의가 발달하면서 개인이 빌릴 수 있는 대출의 종류도 많아지고 또 돈을 융통해주는 기관들도 다양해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개인이 이전보다도 훨씬 더 쉽게 돈을 빌릴 수가 있게 되었고 대출 규모도 더 커졌죠. 이렇게 빌린 돈을 계획대로 갚으면 아무 문제가 없겠지만 실제로 대출을 하다 보면은 그게 뜻대로 잘 되지 않는단 말입니다. 기존 대출 갚느라 이자를 더 센 데로 몇 번을 갈아타다 보면 나도 모르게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되는 겁니다. 이거 말고도 대출로 주식이나 가상화폐, 부동산 투자를 했다가 한 번이라도 삐끗하게 되면 그 이후로는 도저히 복구가 안 돼서 빚더미에 앉게 되기도 하고요. 이처럼 한 번의 실패만으로도 그걸 복구하기 어려워진 사회가 된 거죠. 그런데 이런 분들한테 원금뿐만 아니라 이자까지 전부 다 갚으라고 하면 도저히 갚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게 자기 하나만의 문제로 끝나면 그래도 나은데 그 당사자가 한 가정의 가장이다. 그러면 이게 자기뿐만 아니라 가정 전체가 경제적으로 파탄 날 수가 있어요. 그럼 거기에 딸린 자식들, 모시고 있는 부모님들까지도 모두 다 불행해지게 되는 거죠. 실제로 지금도 빚 때문에 온 가족이 나쁜 선택을 했다는 그런 슬픈 소식이 뉴스에서 심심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한 개인의 잘못으로만 돌리고 책임을 묻기에는 그 결과가 너무 가혹하다는 거죠. 물론 너가 무리하게 빚졌으니 어떻게든 갚아. 왜 투자를 신중하게 안 해서 그렇게 됐어? 라고 한다면 할 말은 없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사기칠 생각으로 돈을 빌렸다가 안 갚는 게 아니라면 빚이라는 게 꼭 자기 잘못으로만 생기는 건 아니거든요. 90년대 IMF 외환위기나 또는 2000년대 글로벌 금융위기, 또 최근에 코로나 사태 같이 한 개인이 어쩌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생겨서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누구나 경제 위기를 겪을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설사 그게 온전히 자기 잘못으로 생긴 거라 하더라도 한 번쯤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사회적으로도 필요합니다. 만약에 대출을 못 갚아서 신용불량자가 된 분이거나 사업하다가 부도 맞은 분들을 그대로 두면 대부분은 다시 일어나지를 못합니다. 이걸 나라에서 그냥 방치해버리면 결국은 사회 전체 문제로까지 번질 수가 있는 거죠. 물론 개중에는 이걸 악용해서 빚을 잔뜩 지고 돈을 빼돌리거나 흥청망청 쓴 다음에 회생파산을 하겠다고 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법원도 이런 분들을 가려내서 회생을 기각시키고 면책을 불허가하는 거거든요. 또 처음부터 돈 안 갚을 생각으로 빌렸다가 회생파산 하시는 분들은 사기죄로 형사처벌을 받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나중에 면책을 받아도 그 빚은 사라지지가 않습니다. 누군가의 빚을 탕감해 준다는 거는 반대로 누군가의 재산을 줄인다는 거라서 회생파산으로 이득을 보는 사람이 있으면 분명 손해보는 사람도 생깁니다. 그게 금융기관이면 그나마 기관의 리스크 분산을 통해서 어느 정도 방어가 될 텐데, 개인이 돈을 빌려줬다가 이런 일이 생기면 고스란히 그 채권자 개인이 손해를 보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채권자가 개인인 경우는 법원에서도 더 신경을 써서 사건을 처리하고 있어요. 회생파산 제도가 어떻게 보면 사회를 유지하기 위한 불가피한 제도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성실하지만 불운한 채무자를 위해 사회 전체가 그 부담을 나눠 가지는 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다만 악의적으로 이걸 이용하는 분들은 지금도 회생위원이나 파산관재인 그리고 판사님이 꼼꼼히 체크하면서 가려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 제도를 부정적으로만 보지 마시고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불운한 일을 해결할 수 있는 최후의 보루라고 생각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면 아래 댓글이나 저희 법무법인 김앤파트너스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